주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것은 생명의 원칙, 곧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는 원칙을 세우신 것이다. 당신은 사마리아 여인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 찬 생활을 했다고 생각하는가? 아니다. 그러나 주님께서 오셔서 이 여인을 변화시키셨다. 이 여인은 기쁨의 포도주가 다 떨어진 하나의 그릇에 불과했다. 그녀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지만 결국 그녀의 삶의 누림은 어떤 포도주도 없는 상태로 끝나게 되었다. 그 여인은 인간의 즐거움인 포도주를 누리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공허와 죽음만을 느꼈다. 그때 주님께서 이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시고 그분의 영원한 생명인 신성한 포도주로 그 여인을 채워주셨다.